네, 안녕하세요, 다다입니다. 오늘은 한번 네, 뭘 할까요? 일단은 사는 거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우리 팀 영주네? 어, 영주가 잡혔네요. 아, 캐스트럴. 어, 이번 판은 뭐 해볼까? 뭐 할까? 라일라나 랜스를 달라는, 달라는 것 같습니다. 음. 과연 영주의 선택은? 영주는 과연 뭘 줄까요? 라일라 랜스 둘 중 하나. 아, 라일라를 주네요. 근데 요즘 라일라 잘 안 나오던데? 아, 오랜만에 씨피 흑깃 한번 가볼까? 씨피 흑깃? 어, 씨피 흑깃 오랜만에 각인가? 랜스. 스카프도 하고 싶은데 스카프는 조금 이따가 할게요. 스카프는 나중에 버프를 좀 먹어야지 스카프를 할 텐데 스카프가 버프를 안 먹혀.
영웅을
스카이면은 씨피 흑깃 각입니다. 씨피 흑깃 각. 어, 씨피 흑깃 각입니다. 자, 근데 영주 뭘 주지 그러면? 영주 할 만한 게 없는데? 영주 뭘 해야 되나? 타카. 어, 타카 괜찮네요. 타카 더블유피에요. 아니다, 씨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음.
영웅
알파? 아.
전투가 곧 시작됩니다.
흠. 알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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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고민이구만. 일단은 가죽 갑옷에다가 물약 다 네 개 사요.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스카이일 경우에는 스카이 상대의 레인이 스카이일 경우에는 갑옷 네 개에다가 물약을 사셔야 돼요. 어, 괜히 책 샀다가 고통받지 마시고, 괜히 책 사다가 고통받지 말고 오면 찔러요. 예. 네, 아주 잘 찔렀어요. 이번에 레인을 한번 긁어주고. 어머.
뭐하냐? 어, 제가 딜교 이겼죠. 딜교도 이겼고, 쟤는 물약 하나, 쟤는 물약 하나인데 나는 세 개야, 세 개. 어. 쟤는 물약이 하나고 나는 세 개야. 찍.
내 검수 한계는 없.
엥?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다. 어, 일단은 랜스 피해주고. 아, 이러면 정글이 털리는데? 어. 음. 이러면 정글이 털리죠. 아! 아, 왜 하필. 에헤이. 아, 뭔가 파밍하는데 방해가 된다. 음, 파밍하는데 뭔가 약간 방해가 돼. 뭐야, 안 털렸네?
검수는 정확.
킬문만 먹고 빠졌나봐요.
내 검수 목소리만
이거 지금 좀 상황이 애매한데. 라인 상황이. 일단은 가죽 장화랑, 어, 수정조각 두 개, 권총 한 개, 물약 두 개 사도록 할게요. 시, 스카이 열일곱 개. 음, 랜서 여기 있구나. 라이라 어딨지? 찍. 뭐야?
신사 같은 소리. 꼬리에 불붙은 뛰어보라.
오, 먹었다. 다행이야. 스물네 개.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책을 안 샀구나. 아, 아, 책 사야 되는데? 어, 책 꼭 사야 돼. 책은 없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이제 레인 흑기세 전용템이라 책은 사야 돼요. 책 사고 오자, 그냥. 차라리.
예측대.
일단은 빼주고 책을 사올게요, 그냥. 물약 말, 물약을 팔고, 어, 잠깐만. 대형 프리즘 사면은, 아, 애매하네, 이거. 돈 되면은 가자. 아이고, 근데 내 레인 가자. 두 개 버렸어. 두 개 버려도 뭐, 어, 스카이랑 한 개 차이가 나긴 하네요. 아, 근데 씨에스를 내가 너무, 어, 좀 낭비한다. 너무, 너무 쓸데없이, 쓸데없이 이거를 파밍을 하는데. 음. 아이고.
알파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아, 근데 씨피 알파네요, 저거. 씨피 알파. 음. 어, 예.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네, 잘 찔러줍니다. 이렇게.
미니언이 강해집니다.
음. 스카이가 이제 좀 아파할 거예요. 스카이가 많이. 아마 이제 알파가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음. 음. 아이고, 못 질렀네. 까비. 스카이가 이제 안, 나오지 않는다면은 랜스를 괴롭혀주면 돼요. 랜스. 음. 랜스를 괴롭혀줍시다. 뭐야, 얘 벌써 육이야? 헐. 쟤 뭐 벌써 육이야, 근데. 어, 이거 없네. 어? 오, 다행이다. 빼자, 친구야. 아, 아니, 뭐해, 얘. 피 반, 반피밖에 없는데. 어? 반피밖에 없는데 뭐 하나요? 뭐야, 얘. 아, 더블 피스카이였어? 아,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영주 나이스. 어, 뭐야. 아, 더블 피스카였구나. 응, 아니야. 라이라 약간 무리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 찔리면 훅 간다. 이거 레이 밀고 템 사고 옵시다. 씨에스는 뭐 그냥 분당 열 개 챙겼네요. 아, 근데 나 좀 고민된다. 템을, 선템을 그냥 교류전류랑 대형 프리즘 하나랑 음, 물약 사자. 저건 뭐 먹겠지. 찍.
지금 아무래도 씨피 흑깃을 즐겨하는 사람은 어, 진짜 많이 없는데 좀 유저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는 이제 브이지엘, 어, 첫 브이지엘에서도 씨피 흑깃으로 또 막, 어, 막 하기도 했고 했는데
건강 체육이 거의 끝나갑니다.
개인적으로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씨피 흑깃 유저들이.
개선했다.
근데 라라 얘, 얘 좀 무리한다.
기다리.
얘 좀 무리하는 것 같아. 무리 많이 한다. 일단 빨리 내가 팔 레벨 찍어야 돼. 음. 나이스. 아, 뭐야. 엥? 아, 뭐야. 아, 짜증나네.
혹시 말렌도 날 찾았나?
뭐 데미지. 아니, 데미지 왜 이래? 데미지 미쳤나봐. 오메. 어. 아, 왜 그러세요? 아! 와, 스카이 바로 오네? 신세장화랑 이거랑. 아, 이거 템을 어떻게 가야 되지, 그러면? 용심장 가자, 그냥. 오반데. 오케이. 하... 와, 알파 데미지가, 아니, 뭐, 애프터쇼크 저거. 답 없네. 답 없이 세네, 진짜.
확실하지 않으면 걸지 마. 안 배웠.
응? 답 없이 세.
저항 무의미.
일단 좀 프리징 하자. 어. 오! 데미지 상상 그 이상이다.
양성 어디서 많이 들어봐. 정말?
일단 내가 빨리 팔 레벨 찍어야 돼. 어. 뭐야. 제가 빨리 팔 레벨 찍어야 돼요. 팔 레벨.
내 검수 목소리만
뭐야. 아, 경갑부터 뽑았구나. 아, 더블 피네, 얘. 보니까. 어, 안 돼. 어. 오우씨.
아, 쟤, 쟤 깝죽대는 거 꼴 보기 싫다.
저격이
아,
한계를
오, 팔 레벨이야 드디어. 라인 밀자. 씨피유께서 은근히 이제 약간 라인 클리어가 빨라서. 오! 소르르르르 찹.
꼬리에 불붙은 송아지처럼 뛰어보라.
음. 이지스 바로 올렸네요 그냥. 어.
미개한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아, 나 어디다 찌르니? 도망가자, 도망가자.
목 위에 그거 두고 가시.
와, 이게 안 죽어? 오메. 와, 저게 안 죽냐 진짜. 어떡해. 아, 나 빨리 신화 사와야 되는데. 아,
날 찾아.
어? 나 신화 사와야 돼요. 아, 뭐야. 계속 뒤로, 뒤로, 뒤로 쏴줘.
따스한
저 신화 사와야 해요. 예. 이거 아래 위험한데? 아니네, 안 위험하네. 일단 신화 사오구유.
아군이 죽었습니다.
하, 템이 좀, 템이 좀 애매한디.
신사 같은 소리 하네. 모험이 기다린다.
일단 이거 한번 찌르고유. 일단은 좀 탱탱하게 가죠. 탱탱하게. 아, 근데 알파 어떡하지? 아이고. 맞추기가 은근 힘들다. 와, 안 맞아? 아, 나 이렇게 못 맞춰. 아, 아, 쟤 너무 이속이 빨라. 어.
아! 저걸 못 잡아? 아니, 저걸 못 잡는다고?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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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와, 저걸 못 잡아? 아, 너무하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하... 많이 죽었구만. 어, 예. 내 흑기술 너무 안 해버려서 하니까 많이 죽었어. 어. 백이십이 개. 아니, 스카이는 정말 못 맞추겠다.
노선 편리한
찍. 에이씨. 랜스가 사기야, 랜스가. 응. 응? 랜스가 사기여.
어떻게 죽길 원하나?
저렇게 커버가 다 되잖아.
말렌 공주 날 찾았나?
아, 쟤 왜 절대 안 맞는다. 어? 좀 맞아라. 아, 돌아버리겠네. 찍. 에이씨. 나이스. 어, 도망가, 도망가. 와, 엄마.
목 위에 그것
너 궁 있니? 아, 이건 넌, 넌 내가 잡는다. 어휴, 다행이다. 아, 에이스를 못 냈네. 아, 아까워라.
저항 의미
유지력은 쩔었다. 응. 일단은 이게 아무래도 좀 초반에 어, 스카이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 스카이 템 왜 저렇게 잘 나왔냐, 근데. 돌아버리겠네. 음, 용림갑이랑 만연한 철이랑 물량 하나 먹고. 아, 비탄의 천공기의 단환경이야?
확실하지 않으면 걸지 마. 안 매운
와우.
뭔가 약간 오지는 부분이네. 씨에스는 뭐 비슷, 비슷하고. 음.
잠깐.
레인 막으러 가자.
내 검술은 목소리만큼이나 우아하다.
일단은 만년 샀으니까, 예, 제 타깃은 스카이입니다.
미개한
아니면은 이걸 먹, 이걸 먹어도 되고. 음. 오면 잡자. 나이스. 예, 좋구요. 예, 저의 타깃은 아까 말했듯이 스카이. 오, 궁 못 썼다. 나이스. 아, 아까워라. 완전 아까부러잉. 이쪽으로 도망가자. 이거 빼고, 예, 이거만 먹죠. 아! 이런. 오메 오메 오메.
그만하라고. 신비주의 노선 별로야.
와, 막 뭐 어디서 막 창창 소리 나는데?
함장투성.
뭐지?
무슨 짓이냐?
음, 이거 먹자고? 그래. 이거 힐 한 번 더 필요한데. 아, 뭐야. 다블레이드! 오메.
아군이
와우. 근데 이건 좀 안 좋았던 게 저의 피가 없었어요. 어, 뭐야. 빼버리기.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똥꼬 찔러버리기.
공격.
어? 얘네가 크라켄을 역으로 가나? 역크라켄을 가나? 안 될 것 같은데 얘네. 못 가겠지 뭐. 음. 안 가겠지 뭐. 못 가겠는 게 아니고. 빼자. 집 가서 삼 티어 신발 사오죠. 풀템이네 이러면. 어, 나 이렇게 템 잘 나왔냐 근데. 어, 은근히 템 잘 나왔다. 어, 나 벌써 풀템이야. 대박인데? 남들 다 사 코어 반 뽑을 때 나는 풀템이야. 내 풀템의 값어치를 못하고 있어. 이게 뭐지? 음. 원래 이 템트리가 내 그때 씨피 십 개 템트리는 아니었는데.
내 공연 예술이라 할 수 있지.
빼봐 얘들아. 나 이거 인퓨 좀 먹자. 아, 정말 애매하네.
뭐 그냥 저격.
안돼. 쭉. 뭐야 뭐야 뭐야. 데미지가 데미지. 쭉. 쭈르르르륵.
제약 인상적입니다.
나이스. 똥꼬 찔러버리기. 나이스. 야, 크라켄 먹어라 크라켄. 나 혼자 밀란다. 오졌죠. 스카이 먼저 타겟을 하고. 이 흑, 이제 이 씨피 흑기 템트리 장점은 계속 버티면서 상대의 레이너를 물어, 물어가는 식으로 진행을, 한타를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아무리 내가 이코어라지만 신화 스택이 쌓이면은 데미지가 장난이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육 스택이 쌓이는 순간부터는 데미지가 엄청 나와. 그 전에는 그냥 조금, 조금 조금씩 나오는데 그 이후에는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예.
아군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이게 뭐 딜템이 두 개라고는 하지만 상당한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마치 알파가 앱쇼, 어, 앱쇼 신화밖에 없는데 데미지가 엄청 뻥튀기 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이제 더블피 흑기 이제 그 막 천공기 이런 템트리는 좀 이제 계속 한타를 지속적으로 해서 스택을 쌓는 식으로 하면서 게임을 한다고 치면은 이 템트리는 한 방 한 방 데미지를 넣으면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똥꼬 한번 찔러주고 찍.
일단 어그로 한번 끌어야 돼. 어그로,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면 게임 끝납니다. 예, 게임 끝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또 흑기, 씨피 흑깃을 또 한번 보여주게 되는 게 아닌가. 나이스. 경감 묻혔고. 네, 타워. 어, 잠깐만, 못 끝, 안 끝나나? 설마. 설마. 끝납니다. 끝나요. 끝날 거예요. 끝날 거, 끝날 것 같은데. 아, 끝납니다. 게임. 이렇게 또 씨피 흑깃으로 빠생하면서 네, 십 티어 랭크 게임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교류전류랑 신화가, 어, 교류전류랑, 교류, 아, 나 그 꼬인이 교류전류랑 신화의 종말밖에 없어도 데미지는 상당히 잘 나온다는 사실, 네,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스카이, 더블유피 스카이다 보니까 kiting이 너무 돼서 약간 좀 살아가는 게 많이 있긴 했는데, 스카이가 아닌 뭐 복스라던가 캐스트럴 뭐 이런 셀레스트 약간 뚜벅이들 있잖아. 어, 그런 애들을 상대로 이런 템을 가잖아? 걔는 죽어납니다. 어, 용맹갑 대신에 경갑을 가서 묻혀도 되고, 템트리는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또 네, 한번 씨피 흑기 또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